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상체 긴장을 풀어주는 요가 준비했습니다. 다리 크로스하고 편안하게 앉은 자세에서 시작합니다. 손 무릎 위에 올리고 몸으로 원을 크게 그려볼게요. 척추도 움직이고 어깨도 올렸다 내렸다 하면서 자유롭게 몸을 움직여 봅니다. 반대 방향으로도 원을 그립니다. 호흡 계속 해주세요. 정면으로 돌아옵니다. 등 뒤에서 손깍지. 가슴을 앞으로 위로 들어 올려봅니다. 엉덩이는 바닥을 향해 지그시 낮춰봅니다. 배는 쏙 집어넣어주세요. 숨 마시고 내쉽니다. 한 번 더 마시고 내쉬며 상체 앞으로 숙입니다. 이마를 바닥에 툭. 내려가는 게 힘든 분들은 그냥 척추 세우고 앉아 계셔도 좋아요. 내려가신 분들은 깍지 낀 손을 조금 더 당겨와 봅니다. 얼굴과 목의 긴장 풀고 편안하게 호흡합니다. 마시면서 천천히 상체 올라옵니다. 손깍지 낀 상태 그대로 어깨 가볍게 움직여 봅니다. 이제 깍지 낀 손을 오른쪽 옆구리로 가져옵니다. 어깨는 뒤로 아래로. 숨 마시고 후 내쉬며 고개 오른쪽으로 기울여 봅니다. 왼쪽 목 옆선을 시원하게 늘려보세요. 숨 마시고 내쉽니다. 이제 고개 숙이고 천천히 고개를 왼쪽으로 돌려봅니다. 빨리 하실 필요 없어요. 천천히 부드럽게 목을 돌려봅니다. 고개 정면. 이제 깍지 낀 손을 왼쪽 옆구리로 가져옵니다. 숨 마시고 내쉬며 고개 왼쪽으로 기울입니다. 오른쪽 목 옆선이 시원하게 늘어나요.
오른쪽 어깨를 바닥으로 더 지그시 눌러봅니다. 숨 마시고 내쉽니다. 고개 숙이고 이제 천천히 오른쪽으로 목을 돌려봅니다. 호흡 계속 편안하게 해주세요. 자, 고개 정면. 이제 손을 앞으로 가져와서 엄지손가락 빼고 깍지 껴봅니다. 엄지손가락을 턱에 대고 팔꿈치는 모아주세요. 어깨는 뒤로 아래로. 숨 마시고 내쉬면서 턱을 위로 들어 올리며 앞목 길게 스트레칭 해봅니다. 어깨는 귀와 멀어져요. 숨 마시고 내쉽니다. 천천히 고개 정면. 이제 뒤통수에 깍지 껴볼게요. 척추 위로 길게 세웁니다. 숨 마시고 내쉬며 고개 숙일게요. 쇄골 사이와 턱이 가까이. 뒷목을 길게 스트레칭 해봅니다. 숨 마시고 내쉽니다. 고개 정면. 이제 팔 옆으로 쭉 뻗어볼게요. 어깨 뒤로 아래로 뱃속 집어넣고 척추 길게. 어깨 관절을 앞뒤로 왔다 갔다 하며 팔과 손을 자연스럽게 움직여 봅니다. 몸은 너무 막 움직이지 않고 어깨 관절이 움직이는 것에 집중해 보세요. 호흡은 계속 해주세요. 자, 이제 팔을 위로 쭉 들어 올립니다. 척추 다시 바르게 잘 세워주시고 숨 마시면서 어깨 으쓱 올리고 내쉬면서 어깨 내립니다. 한 번 더 마시면서 어깨 으쓱, 내쉬며 어깨 내립니다. 이제 팔을 앞으로 쭉 뻗어볼게요. 손바닥이 마주 볼 수 있게 다시 어깨 뒤로 아래로 지그시 낮췄다가 등 살짝 말면서 팔을 몸통에서 빼내듯이 팔을 쭉 뻗어봅니다. 다시 척추 바르게 세우고 어깨 집어넣어요. 후 내쉬면서 다시 등을 말고 팔을 몸통에서 빼내듯이 쭉 뻗어보세요. 다시 마시면서 척추 세우고 어깨는 집어넣어요. 다시 후 내쉬면서 등 살짝 말고 팔을 앞으로 쭉.
다시 마시면서 척추 세웁니다. 어깨 집어넣어요. 이제 편안하게 손 내려주시고 어깨 가볍게 앞뒤로 돌려봅니다. 자, 오른손 어깨 위로 가져갑니다. 왼손은 오른쪽 무릎 위에. 마시면서 척추 위로 길게. 내쉬며 오른쪽으로 트위스트. 시선은 편안한 곳에 두고 팔꿈치를 조금 더 뒤로 보내봅니다. 호흡에 맞춰서 해볼게요. 마시면서 정면으로 돌아오고 내쉬면서 트위스트. 계속 반복해봅니다. 어깨 긴장, 목의 긴장 풀고 척추가 트위스트 되는 느낌에 집중해봅니다. 마지막으로 후 내쉬며 오른쪽으로 트위스트. 여기서 잠시 홀드. 오른손 등을 왼쪽 옆구리로 가져가 주시고 가능한 분들은 오른손으로 허벅지를 한번 잡아봅니다. 깊게 스트레칭 해보세요. 숨 마시고 내쉽니다. 마시면서 정면으로 돌아오시고 숨 후 내쉽니다. 반대쪽. 이제 왼손을 어깨 위로 올립니다. 오른손은 왼쪽 무릎 위에. 마시면서 척추 위로 길게. 내쉬며 왼쪽으로 트위스트. 팔꿈치 조금 더 열어봅니다. 마시면서 정면. 내쉬면서 트위스트. 계속 반복해봅니다. 엉덩이는 바닥으로 무겁게 가라앉히고 가슴을 조금 더 열어보세요. 상체가 부드럽게 풀리고 있어요. 자, 마지막으로 내쉬면서 트위스트. 잠시 홀드합니다. 왼손등을 오른쪽 옆구리로 가져가거나 더 가능하다면 손으로 허벅지 안쪽을 잡아봅니다. 조금 더 깊은 트위스트를 느끼실 거예요. 숨 마시고 내쉽니다. 마시면서 정면으로 돌아옵니다. 숨 후 쉬어주세요.
오른손 끝 골반 옆 바닥에 내리고 숨 마시며 왼손 하늘 위로 길게 내쉬며 오른쪽으로 몸을 기울입니다. 오른손 끝으로 바닥 밀며 왼쪽 엉덩이를 바닥으로 무겁게 내려봅니다. 어깨 긴장 풀고 호흡. 자, 이제 오른손 들어 올려 왼손목 잡아 쭉 한 번 더 옆구리 늘려봅니다. 숨 마시고 내쉽니다. 마시며 정면으로 돌아옵니다. 숨 후 쉬어주세요. 이제 왼손 끝을 골반 옆 바닥에 숨 마시면서 오른손 하늘 위로 길게 내쉬며 왼쪽으로 기울입니다. 왼손 끝으로 바닥 밀며 오른쪽 엉덩이를 바닥으로 눌러보세요. 오른손 끝을 더 멀리 찔러봅니다. 어깨 긴장은 풀어요. 자, 이제 왼손도 들어 올려주시고 오른손목 잡아 쭉 한 번 더 늘려봅니다. 숨 마시고 내쉽니다. 마시며 정면으로 돌아오세요. 숨 후 쉬어봅니다. 이제 두 다리 앞으로 쭉 펴고 탈탈탈 털어봅니다. 계속 무릎을 접고 있었기 때문에 피로감이 조금 쌓였을 거예요. 엉덩이 들썩들썩 해서 잘 앉아주세요. 손으로 무릎이나 정강이 잡고 숨 마시며 소자세 하듯 허리 오목하게 만들어 봅니다. 팔 옆구리에 붙이고 팔꿈치 서로 모아봅니다. 시선은 사선 위. 이제 후 내쉬면서 고양이 자세 하듯 등을 동그랗게 만들어 봅니다. 꼬리뼈 아래로 말아내리고 배꼽은 등 쪽으로 쏙 밀어 넣어요. 척추 사이사이가 길게 늘어납니다. 마시면서 척추 바르게 세웁니다. 숙이는 자세에 갈게요. 다리 뒤가 많이 당기는 분들은 무릎 살짝 접고 해주세요. 숨 마시면서 척추 위로 길게 내쉬며 상체 앞으로 숙입니다. 오늘은 상체에 조금 더 집중해서 해볼게요. 마실 때 척추를 길게 늘리고 내쉴 때 조금 더 깊게 내려가 봅니다. 다리뿐만 아니라 상체도 길게 늘릴 수 있는 자세예요. 눈썹 사이, 입술, 어깨 긴장도 모두 풀고 편안하게 호흡합니다. 배는 쏙 집어 넣어주세요.
마시면서 천천히 상체 올라옵니다. 몸 살짝 뒤로 기대어 무릎 세웁니다. 오른쪽 왼쪽으로 왔다 갔다 하며 잠시 긴장 풀어주세요. 다시 다리 크로스하고 편안하게 앉아주세요. 팔 앞으로 쭉 뻗어 오른팔이 위로 간 상태로 팔을 꼬아봅니다. 독수리 자세 팔 모양 만들어 볼게요. 어깨 가볍게 돌려 내려주시고 팔끼리 서로 밀어내면서 팔꿈치를 조금 더 위로 올려볼게요. 숨을 깊게 마시고 길게 내쉽니다. 윗등에 시원한 느낌이 들어올 거예요. 척추는 바르게 세웁니다. 자, 팔 풀어 들어 올려주시고 반대쪽 팔꿈치 잡아봅니다. 턱은 살짝 당기고 팔꿈치를 뒤통수와 멀어지게 최대한 뒤로 밀어봅니다. 배는 쏙 집어넣고 호흡합니다. 손 스르르 풀어주시고 팔꿈치 접으면서 날개뼈 사이를 조여봅니다. 가슴 앞으로 내밀면서 등 뒤에 자연스러운 커브. 천천히 손 내려주시고 척추 바르게 세웁니다. 상체에 느껴지는 감각 잠시 바라봅니다. 반대쪽 할게요. 왼팔이 위로 간 상태로 팔 꼬아봅니다. 어깨는 뒤로 아래로. 팔끼리 서로 밀어내면서 팔꿈치를 조금씩 위로 들어 올려봅니다. 숨을 깊게 마시고 길게 내쉽니다. 윗등으로 호흡한다고 한번 상상해 보세요. 눈썹 긴장 풀어주세요. 자, 팔 풀어서 들어 올려주시고 반대쪽 팔꿈치 잡습니다. 턱 살짝 당기고 팔꿈치 뒤통수와 멀어지게 조금 더 팔꿈치를 뒤로.
손 스르르 풀어주시고 팔꿈치 접으면서 날개뼈 사이 꽉 조여봅니다. 배는 쏙 집어넣어요. 등 뒤에 자연스러운 커브. 자, 천천히 손 내려주시고 척추 바르게 세웁니다. 잠시 호흡합니다. 이제 테이블 자세에서 만날게요. 어깨 아래 손목, 골반 아래 무릎. 몸으로 크게 원을 그려봅니다. 자유롭게 몸을 움직여보세요. 반대 방향으로도 원을 그립니다. 호흡도 자연스럽게. 자, 다시 테이블 자세. 한 손 한 손 멀리 바닥 짚고 숨 마시고 내쉬면서 상체 숙여 puppy pose 갑니다. 가슴을 바닥 쪽으로 더 깊게 눌러보세요. 겨드랑이 안쪽, 팔 안쪽까지 시원한 느낌 드실 거예요. 여기서 조금 길게 홀드 갑니다. 숨을 내쉴 때마다 겨드랑이와 가슴이 바닥으로 무겁게 내려갑니다. 자, 천천히 상체 올라옵니다. 발끝 잘 걸어 세워주시고 무릎 바닥에서 떼서 down dog 자세 갈게요. 무릎 굽혔다 폈다 해봅니다. 손바닥으로 바닥 밀며 척추 길게. 여기서 반보 정도 뒤로 걸어가 조금 넓은 down dog을 만들어 봅니다. 숨 마시면서 하이 플랭크로 연결합니다. 후 내쉬면서 down dog. 계속 반복해 봅니다. 너무 애쓰면서 하기보다는 부드럽게 몸을 움직여 봅니다.
자, 하이 플랭크에서 잠시 홀드. 천천히 팔꿈치 접으며 자리에 엎드립니다. 엉덩이 들썩들썩 해주시고 발등으로 바닥을 가볍게 누릅니다. 코브라 자세에 갈게요. 어깨 아래에 손 내려주시고 뱃속 집어넣어요. 숨을 후 내쉬고 마시면서 상체 반만 들어 올립니다. 팔꿈치 모으고 날개뼈도 서로 모읍니다. 이제 손바닥으로 바닥 밀며 팔을 쭉 펴봅니다. 어깨 한번 으쓱해서 척추 길게 늘렸다가 어깨 뒤로 아래로 내립니다. 등 뒤에 자연스러운 커브를 만들어 보세요. 잠시 호흡합니다. 숨 마시고 내쉬며 상체 내려옵니다. 엎드려 잠시 휴식합니다. 손 가슴 옆에 대고 몸을 왼쪽으로 열어 오른팔을 왼쪽으로 쭉 밀어 넣습니다. 오른손등은 바닥에. 최대한 깊숙하게 팔을 집어 넣어주세요. 그리고 시선은 바닥에 두면서 왼팔을 머리 위로 쭉 들어 올립니다. 손바닥 바닥에. 여기서 숨을 깊게 마시고 길게 내쉽니다. 오른쪽 어깨에 시원함이 느껴지실 거예요. 팔과 어깨 사이의 공간을 충분하게 넓혀봅니다. 긴장감은 툭 풀어주세요. 자, 천천히 자세 풀어주세요. 반대쪽 할게요. 몸 오른쪽으로 열어 왼팔을 오른쪽으로 쭉 밀어 넣습니다. 왼손등은 바닥에. 깊숙하게 팔을 집어넣어요. 시선은 바닥에 두고 오른팔 머리 위로 쭉 들어 올립니다. 손바닥 바닥에. 상체에 집중하면서 불필요한 곳의 긴장감은 툭 풀어봅니다. 코로 숨을 쉬고 있지만 마치 어깨로 호흡한다고 상상하며 숨을 깊게 쉬어봅니다. 내쉴 때마다 양쪽 어깨가 바닥으로 무겁게 내려가요.
천천히 자세 풀어주세요. 가슴 옆에 손 대고 몸 일으켜 down dog 자세 갈게요. 부동으로 잠시 머물러 봅니다. 한 발 한 발 손 사이. 엉덩이 바닥에 내리고 다리 앞으로 쭉 펴주세요. 한 번 더 숙이는 자세 갈게요. 숨 마시면서 척추 위로 길게, 내쉬면서 척추 길게 늘리며 상체 숙입니다. 마실 때 척추 길게 늘리고 내쉴 때 조금 더 깊게 들어가 봅니다. 아까보다 조금 더 깊어진 것을 느껴봅니다. 천천히 상체 올라옵니다. 이제 자리에 누워주세요. 무릎 접고 가슴으로 쭉 당기며 안아주세요. 오른쪽 왼쪽으로 왔다 갔다 해봅니다. 무릎 중앙으로 트위스트 갈게요. 숨 마시고 내쉬며 왼쪽으로 두 무릎을 넘깁니다. 엉덩이 들썩해 오른쪽으로 옮겨주시고 오른팔은 옆으로 쭉, 왼손으로 무릎을 가볍게 내립니다. 시선은 오른쪽. 편안하게 호흡합니다. 천천히 자세 풀어주세요. 숨 마시고 내쉬면서 무릎 오른쪽으로 넘깁니다. 엉덩이 들썩해 왼쪽으로 살짝 밀어주시고 왼팔은 옆으로 쭉, 오른손으로 무릎 가볍게 내립니다. 시선은 왼쪽. 마지막 동작인 만큼 조금 더 내 몸에 집중해서 한번 관찰해 봅니다.
천천히 자세 풀어주세요. 이제 손발 편안하게 바닥에 내려두고 사바아사나로 휴식합니다. 손끝, 발끝 긴장 모두 풀고 편안하게 호흡합니다. 특히 오늘은 상체에 집중해서 긴장을 한번 풀어봅니다. 나만의 시간을 잠시 즐겨보세요. 손끝과 발끝을 천천히 움직입니다. 무릎 접어 세워주시고 한쪽으로 돌아 누워주세요. 잠시 휴식합니다. 천천히 몸을 일으켜 편안하게 앉습니다. 심호흡 3번으로 마무리할게요. 숨 크게 마시며 두 손 하늘 높이 합장. 길게 내쉬며 합장한 손 가슴 앞으로. 한 번 더 숨 크게 마시고 길게 내쉽니다. 마지막 숨 깊게 마시고 길게 내쉽니다. 오늘도 너무 수고하셨습니다. 나마스테.